서울구치소장 매뉴얼대로 했다. 매뉴얼은 비공개. 들어보시죠.
그 임치 집행이 이렇게 어렵거나 제한되는 그런 사례들이 많으면 그와 관련된 어디 우리 구치소 내에 뭐 매뉴얼이나 이런 것들은 준비가 되어 있나요?
그 매뉴얼 자체가 그 불출석 사유를 받아가지고 사유서를 받아가지고 법원이나 검찰 수사기관에 통보해주는 정도 매뉴얼입니다.
그래서 그게 저 매뉴얼로 이렇게 돼 있는 문서가 있습니까?
예, 출정과에서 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장님은 그 매뉴얼을 보셨어요? 그래도 이런 사례가 많으면 기본적으로 업무를 하는 사람들의 어떤 기준이나 원칙을 정하기 위해서 우리는 공공기관에서 항상 매뉴얼에 상황 조치를 위한 매뉴얼을 만들지 않습니까?
네,
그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네, 그렇습니다. 업무 규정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규정은 공개가 가능한 규정인가요?
비공개입니다.